임신한 상태에서는 할 수 있는 게 보습제 잘 바르고 햇빛 조심하고 비타민C 가끔 먹고 얼굴에 바르는 제품들 중에서 그렇게 과도한 자극이 아닌 제품들 이런 거 쓰는 정도? 그 외의 병원이나 관리실에서 할 수 있는 대부분의 관리는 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임신 기간 동안에는 그 정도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출산쯤 그리고 출산한 후에 되게 기미가 많이 올라온다고 하거든요. 그건 당연히 호르몬의 변화나 출산 시에 생기는 여자분들의 몸의 변화 때문에 기미가 당연히 생길 수 있는 그런 결과들인데, 출산 후에 언제 레이저 치료를 하면 좋으냐? 육아의 스트레스가 좀 줄어들고 산모, 즉 엄마도 몸 상태가 좀 건강해지고 시간도 좀 생기고, 의학적인 어떤 개념보다는 엄마가 시간이 날 수 있는 아이가 돌이 지난 정도? 그 정도쯤에 치료 시작하는 게 제일 대중적인 시기라고 생각하고요. 의학적으로 말하자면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긴 좋습니다. 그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